안녕하세요, 성북동 커피입니다. 이번 시간은 커피 드립퍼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커피 드립퍼 방식에는 침지식 방식과 그리고 투과식 방식으로 나뉩니다. 지금 이 드리퍼가 침지식 방식 드리퍼입니다. 침지식 방식 드리퍼란 커피에 물을 부어 담가서 추출하는 방식이기 때문에 커피 추출이 느린 반면에 커피가 진하게 추출되는 그 특징을 갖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 드리퍼가 투과식 드리퍼입니다. 일명 원추형 드리퍼라고도 하는데요. 투과식 드리퍼는 물이 드리퍼에 머물고 있는 시간이 짧기 때문에 침지식 드리퍼로 추출한 커피보다 조금 연한 커피가 추출이 됩니다. 그래서 이 커피 드리퍼를 이제 선택을 할 때 커피를 진하게 마시고 싶으면 이렇게 침지식 드리퍼를 사용하면 되고요. 그리고 커피를 좀 연하게 드시고 싶으면 이 투과식 드리퍼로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. 근데요, 커피가 이 드리퍼로 해서 맛이 좌우된다고 보지는 않습니다. 커피는 얼마큼 정성을 갖고 내리느냐에 따라서 커피 맛이 좌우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. 때문에 이 침지식 드리퍼로도 연하게 내릴 수가 있고, 그리고 이 투과식 드리퍼로도 커피를 얼마든지 진하게 내릴 수가 있습니다. 선택은 여러분이 하시고요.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이상 성북동 커피였습니다.